네, 영태 씨 질문 드릴게요.
자기소개 안 해요? <laughs>
영태 씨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시?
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저 아직 촬영 안 되었어.
아니요, 그 하시면 돼요.
이렇게 하면 돼요?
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28살 조영태라고 합니다.
내가 갑자기 죽는다면 이란 주제로 사진을 찍고 있거든요.
카메라 안 보고.
네. 그, 평범하게 일상. <laughs> 와, 이거 어렵네, 이것도.
아, 왜 웃기지?
이러시면 안 됩니다, 조영태 씨.
얼굴 안 보고 하면 돼요?
카메라 보셔도 돼요.
<laughs> 카메라 보고 갈게요.
편하게 하세요.
카메라 보고.
어느 날에 갑자기 어느 날 몸이 갑자기 안 좋아져서 이제 병원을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영태 씨는 일주일밖에 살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영태 씨가 일주일밖에 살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갑자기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이 떠오를 것 같으세요?
갑자기 이제 죽는다라는 말을 들으면 아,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갑자기? 그냥 살면서는 아, 그냥 죽고 싶다는 생각은 좀 여러 번 자주 했었는데 갑자기 내가 죽어? 라는 생각을 좀 하면, 아, 내가 죽어라는 말을 듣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
일단은 가족들이 생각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사랑하는 사람들, 좋아하는 사람들, 그냥 그렇게 생각날 것 같아요. 한 명만 떠오를 것도 아니고 살면서 가족보다 더 가족같이 대해줬던 사람들도 있고 또 여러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겪어왔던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고 또 지나갈 것 같아요.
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을까요?
살면서 약간 진심으로 뭔가를 얘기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잘. 그냥 표현을 잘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, 부모님한테 어렸을 때는 뭐 사랑한다는 얘기를 잘 했었는데, 크면서는 이제 맨날 싸우니까 그냥 엄마 아빠 사랑해요라는 말 한마디도 잘 못했고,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에게도 좋아한다 말도 잘 못했고, 그냥 그렇게 진심을 표현하지 못했던 거. 살면서 맨날 숨기고 감추고 피했던 게 좀 많아서 좀 그게 가장 후회가 됩니다.
가장 즐거웠던 기억이 있으신가요?
즐거웠던 기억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뭐 특정하게 뭘 하나 꼽기는 그런데 이제 같이 활동하는 친구들이랑 뭔가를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 끝냈을 때 같이 이제 웃으면서 이제 돌아가는 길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뭔가를 마무리하면서 아니면 뭔가 시작하면서 같이 밥을 먹으면서 또 술을 마시면서 그냥 웃고 떠들었던 그 순간들이 가장 즐거웠네요. 즐거웠네요.
어떤 활동을 하셨어요?
주로 약간 공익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정당 활동도 같이 했었습니다.
음, 음, 활동하신 거를 후회하진 않으세요?
네, 후회는 안 해요.
음, 뭐 다시 살 수 있다면은 뭐 특별히 해보고 싶었던 일이 있을까요?
여행을 좀 다니고 싶어요. 그냥 여행을 좀 다니면서 그냥 갑자기 내가 살 수 있게 됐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뭔가 뭐 용기가 나거나 뭐 그러지 않을 것 같고, 그냥 내게 다시 주어진 시간 동안 나를 좀 돌아보고 또 뭔가 생각을 정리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좀 긴 여행을 좀 떠났다가 좀 돌아오고 싶습니다.
음, 이제 죽는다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했으면은 어떻게 봐주길 바래요?
음, 그냥 좋은 사람이었다? 그 정도로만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